볼보코리아는 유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전기 스포츠 실용차 이엑스 삼십의 출고를 시작한다고 사 일 발표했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일 회 충전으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수요를 공략하기 위해 개발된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차량은 지난해 글로벌 시장에 공개된 이후 이천이십사 월드카 어워즈에서 올해의 도심형 자동차로 선정되는 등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현재까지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이천이십사 최우수 제품 디자인상, 영국 일간지 더선 선정 올해의 자동차 등 이십 개 이상의 상을 수상했으며 국내에서도 큰 관심을 받아 지난해 십일월 말 최초 공개 이후 이틀 만에 천 대 이상의 사전 예약을 기록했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육십육 킬로와트의 니켈 코발트 망간 리튬이온 배터리와 이백 킬로와트 모터를 결합한 single motor extended range로 출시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사백사 킬로미터로 에너지 효율 등급은 오 점 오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입니다. 등급으로는 이 등급이고요. 또한 최대 백오십삼 킬로와트의 급속 충전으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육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백칠십이 마력의 모터 출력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 오 점 삼 초가 소요됩니다. 최고 속도는 백팔십 킬로미터이고 전륜은 맥퍼슨 스트럿, 후륜은 multi-link의 서스펜션을 사용합니다. 차량의 종류는 코어와 울트라 두 가지로 출시를 하는데요. 울트라 trim에는 glass roof, ambient light, 스마트폰 디지털 키, 스마트폰 무선 충전, around view와 자동 주차 보조, 운전석과 동승석 전동 조절, 아홉 개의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되는 것이 코어와의 차별점입니다. 이엑스 삼십의 국내 판매 가격은 코어 사천구백사십오만 원, 울트라 오천오백십육만 원으로 울트라가 약 육백만 원이 안되게 비싼 가격으로 책정됐으며 이는 친환경 세제 혜택을 반영한 가격으로 보조금은 포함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보조금은 백 퍼센트를 받을 수 있으며 보조금을 받을 경우 울트라 기준으로 사천만 원대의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볼보코리아는 이엑스 삼십의 국내 인증 절차를 마쳤으며 유월 말 일부 물량을 시작으로 칠월부터 본격적인 출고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윤모 볼보코리아 대표는 전 세계 어느 곳과 비교해도 가장 경쟁력 높은 가격을 책정했다며 이엑스 삼십은 프리미엄 가치를 원하는 고객과 새로운 전기차를 경험하고 싶은 고객에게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침 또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기아 이브이쓰리와 같은 시기에 판매가 맞물리면서 진검승부를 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과연 볼보의 이엑스 삼십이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 수 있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